너무 일찍 하면 굳이 필요하지 않은 수술을 받게 될 수가 있고, 너무 늦게 수술하게 되면 이미 망막에 손상된 시간이 길기 때문에 시력 회복에 한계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Dr.눈알남입니다. 망막전막 진단 받으시고 이 영상을 찾아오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수술을 해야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지금 안 하면 나중에 더 심각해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들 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망막전막에 대한 수술 사례도 굉장히 많고 몇 달마다 경과 관찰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으셔서 사실 좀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 오늘은 망막전막 진단 받으셨을 때 언제 수술이 필요하고 또 언제는 지켜봐도 되는지 그 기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막전막이 뭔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망막전막은 우리 망막이 10개 층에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심부, 우리가 시력의 가장 중심부를 담당하는 황반부라는 곳이 있는데 저기 얇은 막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망막 앞에 막이 생겼다, 그래서 망막전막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처음에는 정말 얇은 막으로 시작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막이 점점 두꺼워지고 쭈글쭈글해지면서 그 아래에 있는 망막을 잡아당겨서 주름지게 만들거나 부어오르게 만들게 됩니다. 주요 원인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많이 생길 수가 있고 50대 이상 여성에서 많이 발견되게 되고요. 대부분은 아주 천천히 진행하기 때문에 발견됐다고 해서 바로 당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놀랄 수 있는 게 이 초기 망막전막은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가 많다는 거고요. 우리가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우연히 발견되거나 안과 가서 검사 한번 해봤는데 망막전막이 있다 이렇게 듣고 알게 되는 거죠. 본인께서는 시력도 좋고 불편한 게 없는데 망막전막이 있다라는 말을 듣게 되면 아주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무조건 바로 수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몇 달마다 정기적으로 안과에 가셔가지고 OCT 검사를 통해서 이 진행 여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사실 저희가 어떤 암에 걸리면 이 암은 무조건 빨리 떼버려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암은 무조건 진행을 해서 악성이 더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데 망막전막은 무조건 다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망막전막이 있지만 몇 년째 경과 관찰만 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요. 그럼 언제 수술을 해야 될까 궁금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망막전막으로 인해서 망막이 손상이 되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안경을 써도 교정 시력이 0.5, 0.6 정도 떨어져 있을 수 있고, 사실 한쪽 눈만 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상의 불편함을 많이 느끼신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사물이 휘어져 볼 때 우리가 흔히 변시증이라는 증상이 있을 때 하게 되는데요. 직선을 봤을 때 물결처럼 꾸불꾸불하게 보인다든지 아니면 글자가 찌그러져 보인다, 이런 증상을 이제 변형시라고 하는데, 책을 읽을 때도 책에 줄이 반드시 있는 게 휘어져 보이거나 그림 또는 사람 얼굴이 일그러져 보이면 아주 불편할 수 있겠죠. 집에서 혼자 확인할 수 있는 자가진단 방법으로는 암슬러 격자라고 하는 바둑판 모양의 그림을 한쪽씩 가리고 이렇게 봤을 때 그 선이 똑바르면 괜찮은데 선이 좀 휘어져 보인다 라고 하면은 망막전막이 진행을 하고 이로 인한 증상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OCT 검사에서 망막 부종이 보일 때인데요. 망막 점막이 수축을 하면서 망막을 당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황반부가 부어오르는데 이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망막은 영구적으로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망막은 이 부어있는 시기가 길수록 신경이 손상되게 되니까, 그래서 증상이 아직 심하지 않더라도 이 망막이 많이 부어있거나 이런 경우는 수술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빠르게 진행하는 경우인데 6개월 사이에 시력이 급격히 나빠진다든지 아니면 이 망막전막이 갑자기 두꺼워지고 수축이 심해진다 그러면은 더 나빠지기 전에 수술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망막전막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언제 할지 타이밍인데요. 너무 일찍 하면 굳이 필요하지 않은 수술을 받게 될 수가 있고, 너무 늦게 수술하게 되면 이미 망막에 손상된 시간이 길기 때문에 시력 회복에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신경은 한번 손상되면 완전히 그 전으로 100% 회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수술하시는 게 중요한데, 한 번은 망막전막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수술이 두려워서 몇 년을 미루신 환자분이 오셨는데요. 그 사이에 시력도 많이 떨어져 있었고 망막 손상도 굉장히 심해진 상태였죠. 수술은 잘 됐지만 시력 회복에 기대만큼 되지 않아서 정말 아쉬웠고요. 반대로 증상이 별로 없는데 너무 걱정돼서 자기는 빨리 수술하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증상이 없고 시력이 떨어지지 않았다면 좀 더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우리가 볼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적절한 타이밍에 수술하는 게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망막전막 수술은 유리체 절제술로 진행을 하는데 눈 안에 채우고 있는 유리체라는 젤리 같은 물질을 다 제거하게 되고요. 그래야 망막 깊숙이 있는 황반 쪽에 망막전막에 접근을 할 수 있고 그 후에 망막전막을 제거하게 됩니다. 수술 시간은 국소마취로 하고 보통 30분 1시간 정도에 끝나기 때문에 아주 부담스러운 수술은 아니고요. 회복은 사람마다 다른데 보통은 한 6개월까지는 좀 시력 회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일상생활 하는 거는 큰 문제가 없지만 구부러졌던 신경이 점점 펴지는데 손상된 정도가 회복되는 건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6개월 정도 지나면서 시력도 많이 회복이 되고 신경도 많이 회복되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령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유리체 절제술 수술 후에 백내장이 진행할 수 있는데 이미 백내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수술 두 번 하지 마시고 한 번에 같이 하시는 게 환자를 위해서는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망막전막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 적절한 타이밍에 수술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고요. 아주 심각한 질환은 아니니까 망막전막 진단받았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주기적으로 정기검진 잘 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